안녕하세요. 꿀항아리 농장 이영진입니다. 오늘 고추를 심습니다. 품종은 돌격탄인데요. 2월 <clears throat> 10일 날 파종을 해서 2월 28일 날 가식을 했습니다. 오늘이 4월 28일이네요. 8자로 도네. 4월 28일 날 고추를 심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
나무 파는 거 어디?
오늘 늦게 파종을 했어도 지금 고추모가 꽃이 폈습니다.
저쪽 나무 판때기 여기다 해서
꽃이 하얗게 폈어요.
신양으로 가가지고.
그래서 고추모는 늦게 파종을 했는데도 꽃이 폈기 때문에 앞으로는 고추모 파종을 좀 늦춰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두둑 사이 120cm, 포기 사이 36cm 이렇게 심습니다.